네, 양매매윤입니다. 오늘은 실전단타 관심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매매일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상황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제주은행이었어요. 제주은행 요 그 매매 마크 내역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에 집중해서 이 종목을 보면 장 초반에 급등 이렇게 나오죠. 장 초반에 급등 나오면서 거래량이 점차 상승해서 거래량 실려 장 초반 급등 나오고, 이후 5이평, 3분봉의 5이평이 22평 데드크로스 내서 일정 기간 박스권을 이루는 질질이 패턴이 여기 나오죠. 그리고 이 질질이 패턴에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여기서 급등 나옵니다. 이 부분에서 1차 매매가 이루어졌고요. 만약에 이 종목을 조금 더 꾸준히 지켜보고 있었더라면 여기 2차 매매까지도 가능한, 네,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의 변화를 보면 아시겠죠. 오늘 제 그 썸네일의 제목이 3분봉 매매 패턴의 완성은 거래량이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거래량 집중해서 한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박셀바이오고요. 네, 박셀바이오는 사실 좀 이 종목의 흐름이 사실 장 초반에 이렇게 급등으로 나올 때, 네, 물론 이런 경우가 사실 단타 매매하는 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주는 부분은 맞아요. 근데 저도 그 마크 내역을 한번 보면 아시겠지만 저도 아쉬운 게 여기서 분명히 거래량을 <laughs> 보고 들어가서 <laughs> 이런 실수도 사실은 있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어떤 그 견해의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여기 1차 상승이 한번 이루어졌고 여기가 2차 상승 자리거든요. 2차 상승. 2차 상승 자리에서 조금 그러니까 봉이 두 개까지는 어떻게 좀 참아봐요. 여기 그러니까 3분봉이 두 번째까지는 참아보는데 세 번째 봉까지 오르지 못하면 사람이 이때쯤 되면 생각이 좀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거래량은 어차피 이렇게 줄고 있고요. 줄었죠. 두 번째 봉까지. 그러니까 두 번째 봉까지 줄고 세 번째 봉에서 이렇게 여기 늘어나잖아요. 늘어나는데 이 부분에서 이제 견해의 차이, 생각의 차이 또는 시장 경험의 차이 같은 건데, 거래량이 들어왔고 확 상승할 거라고 하는 어떤 그 견해는 있지만 한편으로 지금 1차, 2차 상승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이때 거의 20%가 넘는 그 상승권이라 제가 바랬던 거는 두 번째 봉 정도에서 요렇게 급등이 나와주는 그런 패턴을 원했던 거죠. 근데 그 부분이 안 나오고 결과적으로는 네 번째 패턴에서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세 번째 봉에서 참지 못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laughs> 약수익으로 매도를 했는데, 3분봉 매매 패턴에서도 사실 그 패턴은 기본이 있어요. 뭐 5가지 기본 패턴이 있고 거기에 D마크 목표 고가 패턴, 돌파 패턴이 있는데, 패턴은 딱 기준이 있고 기본이 있지만 그 패턴을 운용하는 거는 결국은 그 매매자 본인이거든요. 이제 잠시 후에 우리 단톡방 회원분들의 매매일지 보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종목을 가지고도 패턴을 이해하는 방식도 다르고 패턴을 이해해서 그 매매에 임하는 그 결과도 당연히 다르게 나옵니다. 사실 오늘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정말 멋진 패턴 나왔습니다. 네, 3분봉 S 패턴이 거의 뭐 숨도 안 쉬고, 여기 보면 아시겠죠? S 패턴의 특징은 5이평과 22평이 간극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가 이 3분봉 S 패턴인데, 이 S 패턴의 특징 중에 이렇게 간극이 벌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는 엄청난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거의 상한선 패턴에 준하는 이런 패턴이었거든요. 사실 오늘 박셀바이오는 아마 3분봉 패턴을 공부를 한 매매자였고, 그리고 좀 공격적인 매매자였다면 충분히 오늘 공략해 볼 만한 그 패턴이었고요. 사실 저도 <laughs> 공략을 했는데 네 번째 봉이었어요. 네, 주인공이. 근데 저는 세 번째 봉에서 네, 수익 내고 <laughs> 약수익 내고 매매를 종결하는 아쉬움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다음에 우리 방에서 관심으로 가졌던 종목들 중에 일동제약이 있거든요. 일동제약도 아마 오늘 매매가 많이 일어났는데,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그 패턴의 모습을 보이죠. 예, 여기 볼까요? 장 초반에 거래량과 함께 급등해주고 거래량이 좀 줄어들면서 이렇게 횡보해주고, 요런 횡보 부분 같은 경우가 거의 그 질질이 패턴, 약간의 질질이 패턴을 보이는 22평을 하락하지 않고 횡보하는 요런 모습 가운데 여기서 거래량 감지돼서 작게나마 1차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요걸 쭉 조금 더 진행되다가 역시 22평 터치 패턴 나오죠. 여기 22평 터치 패턴 나오면서 거래량 늘어나는 요 포인트에서 또 한 번 거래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고. 근데 오늘 일동제약은 네, 우리 방에서 매매가 이루어졌고요. 잠시 후에 매매일지 보면서 말씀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바이오도 오늘 네, 아주 좋은 패턴 나왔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사실 매매하기는 조금 수익이 좀 작더라도 그 3분봉 패턴을 이용해서 매매하는 매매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은 해요. 왜냐하면 거래량이 들어와서 상승을 해준 가운데 일정 부분 거래량 감소와 함께 이렇게 그 좀 수익이, 그러니까 가격대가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 이 부분을 그 관심 포인트로 두면 되거든요. 이렇게 거래량 떨어질 때, 그리고 최소한 여기서 5이평을 넘어가는 거래량이 들어올 때, 이 부분 보이시죠? 5이평이 넘어가는 거래량을 보일 때 매수에 가담해서 이렇게 이후에 거래량 늘어남과 함께 네, 상한선 고점 찍죠. 이렇게 고점 찍고 하면 이때 매매하면 되니까 3분봉 매매 패턴이 매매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패턴, 1차로 상승해주고 거래량 줄어들면서 조정받고 거래량 늘어나서 그 상승하는 이런 패턴이 사실은 매매자 입장에서는 아주 매매하기가 쉽죠. 아까 그 <laughs> 박셀바이오처럼, 와, 박셀바이오는 사실 숨도 안 쉬고 올라갔잖아요. 네, 그런 종목을 이제 물론 3분봉 매매 패턴을 공부하고 조금 더 실력이 늘면 그런 박셀바이오 같은, 사실 박셀바이오 같은 그 주도 장중에 많이 출연을 하거든요. 그래서 5이평 S 패턴, 네, 5이평과 22평의 간극이 전혀 줄어들지 않으면서 그대로 상승해버린, 뭐 나중에 또 그런 종목을 만나는 기회는 뭐 장중에 얼마든지 있으니까, 네, 오늘은 그 아쉬움을 달래봅니다. 네, 다음, 그 다음에 다음 종목들은 우리가 선정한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했지만 특별히 매매가 일어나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네. 카나리아 바이오거든요. 여기서 장 초반에 어떤 급등을 주고 사실 시가를 깼다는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가를 갭으로 띄우고 시가를 깨고 밑으로 빠졌는데, 한 가지 그 뭐랄까요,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디마크 목표 고가를 거의 훼손하지 않고 횡보를 이루어졌거든요. 이루어졌고, 이 횡보 가운데 이 디마크 목표 고가를 하락으로 빠지지 않고 횡보하고 있으니까 이 가운데 어느 지점에서나 이 목표 고가를 거래량과 함께 어느 시점에서든 거래량과 함께 이런 식으로 튀어 올라주는 부분이 있으면 매매를 해보겠다. 이런 관점이었는데 오늘 사실 카나리아 바이오는 그런 부분이 관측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당연히 매매가 없었죠. 네. 잉글우드랩도 마찬가지예요. 장초반 사실 이 부분에서 매매를 결과적으로는 이 부분에서 매매를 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실 거예요. 3분봉 매매 패턴에 보면 상한선 패턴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누누이 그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3분봉 매매 패턴 중에 상한선 패턴은 웬만한 정말 정말 고수의 영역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1, 2% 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5%, 10% 순식간에 슬라이딩 되는 경우가 다반사다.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조심을 해야 된다. 단 이렇게 급등한 종목이 거래량 감소와 함께 횡보할 때 여기서 어느 지점에서 오늘은 없었지만 이렇게 모든 종목들이 이렇게 하락 횡보, 거래량 없이 횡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 질질이 패턴이나 데드 크로스 패턴으로 어떻게든 종목이 상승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단 오늘 잉글우드 랩에서는 그게 없었다는 이야기지 이런 종목들은 뭐 영원히 패턴이 안 나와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3분봉 매매 패턴의 완성은 거래량이다라고 하는 말, 드리는 말씀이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잉글우드랩의 오늘의 거래량의 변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없죠. 네. 이미 세력들은 여기서 1차 매매 끝내고 오늘은 매매 신뢰라고 하는 신호를 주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세력의 매매가 없고 거래량이 증가가 없으면 3분봉 매매 패턴으로 매매하실 때도 매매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로보티즈도 네, 그렇고요. 네, 잉글우드랩도 그렇고 로보티즈도 오늘 잉글우드랩하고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죠. 장 초반에 상승했다가 이렇게 그냥 하락 횡보하는 이런 경우가 네, 보였고요. 당연히 매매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K옥션도 오늘 사실 K옥션도 좀 그 기대주 중에 하나였는데 오늘 종목들 중에 장 초반에 상승하는 모습이 어떻게 나오는 경우 좀 그 장중에 또 다른 그 3분봉 패턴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느냐면, 장 초반에 어떤 식으로든 약간의 계단식 상승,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번에 쭉 뽑아 올리는 이런 대량 거래로 쭉 뽑아 올리는 상승보다는 이렇게 약간 오르고 내리고 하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보일 때, 이럴 때 이 종목이 조정받으면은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다른 단시간에 급등해버린 종목보다는 그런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라고 하는 경험적인 부분에서 K옥션도 사실 오늘 주목받는 기대주 종목이었던 건 맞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 패턴의 완성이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예를 들면 질질이 패턴이 나오든가 아니면 여기서 데드 크로스 패턴이 나오든가 뭔가 나와줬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네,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거제도에는 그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비 온다고 네, 좀 게을러졌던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3분봉 매매 패턴을 가지고 매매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장 초반에 급등할 때 초고수의 능력으로 그 상한선 패턴을 쫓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건 저도 바라는 바이고 우리 매매자들도 궁극적으로 그런 실력이 되길 바라지만 그 부분은 좀 어려움이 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박셀바이오 같은 종목을 만났을 때 과감하게 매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궁극적인 목표고요. 일동제약이나 우리바이오처럼 이렇게 안전하게 패턴을 주는 경우에는 크진 않지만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경우가 네, 그런 경우가 되고, 카나리아 바이오나 잉글우드랩처럼 또는 K옥션처럼 네, 초반에 어떤 상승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중에 조정받고 이후에 다시 한번 패턴을 완성하는 거래량이 나오면 매매가 될 종목들이었지만 장중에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다. 네, 이런 경우는 매매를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네, 이런 걸 기준으로 해서 오늘 있었던 우리 장중에 있었던 우리 그 단톡 회원방 분들의 매매일지 잠깐 볼게요. 네, 요건 쌤님께서 작성하신 매매일지인데 처음으로 이제 매매일지를 작성하셨는데 꽤 잘하셨어요. 아마 이분은 주린이라고 하기에는 <laughs> 주린이보다는 아마 조금 더 한 발자국 나아가 계신 분이 아닌가 볼까. 요거 한번 볼까요? 네, 매매일지 좀 크게 한번 볼게요.
3분봉 패턴에 대한 분석은 네, 이렇게 하셨고요. 이렇게 본인이 오늘 장이 끝나고 패턴에 대한 분석 나름대로 하신 거고요. 패턴의 관심 종목 차백신연구소, 프리엠스, 부광약품, 프롬바이오, 디마크 돌파, 로보티즈, 차백신연구소, 프리엠스, 일동제약. 네, 이런 부분 보이시죠? 지수가 상승하고 하락했던 모든 종목이 고르게 상승해 단타 종목 선정이 어려웠다. 네. 상승장, 특히 오늘처럼 갭처럼 코스닥 지수가 잠시 후에 지과 지수 한번 보겠지만 지금처럼 갭처럼 종목이 오르면 오히려 단타할 때는 좀 어려움이 있긴 해요. 네, 맞습니다. 네, 보다 이 부분 보다 이제 좀 중요한 부분이 그분이 작성한 오늘 단타 요 매매 일지인데 보시면 오늘 일동제약에서 이분 역시 네, 2% 수익 냈고요. 그 실제 수익은 여기서 났지만, 자, 이분의 오늘 그 매매 일지를 분석하는 걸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 장 초반에 감소했다. 물론 여기도 1차 매매 구역이었어요. 여기도 구역이었고 여기도 구역이었는데 이제 이분은 아마 앞으로는 여기서도 매매가 될 수 있는 실력이 될 것이고 여기서도 매매가 될 수 있는 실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궁극적으로는 일동제약은 세 번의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었다. 이런 종목 얼마나 좋습니까? 네. 3분봉 패턴 매매로 하면 만약에 오늘 제대로 그 스텝 밟았으면 이거 한 종목으로 세 번 매매하고 오늘 매매 끝내도 됩니다. 네, 이런 정도로 3분봉 패턴 매매는 거래량이 수반됐을 때 아주 강력합니다. 네, 화면에서 확인이 되시죠? 네, 오늘 작성하신 우리 그 회원분, 네, 고생하셨고요. 네, 또 다음으로 볼까요? 네, 이분은 지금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지 작성 벌써 6회에 들어가시는 분이고요. 네. 우리 방에 떠오르는 <laughs> 신성. <laughs> 떠오르는 신성입니다. 아주 뭐 엄청 잘하시고 매일매일 수익으로 네, <laughs> 종결하는 그 매매일지가 아주 뭐 풍성한 분입니다. 네, 보면 아시겠죠? 셀루메드는 전일에 홀딩했는데 약간의 익절로 매도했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에서 1.5% 수익 내고, 이분도 일동제약 오늘 매매하셨어요. 일동제약에서 대략 한 3% 수익 내고, 뭐 요거 쭉 보면 아시겠지만 볼까요? 실제 이분은 매매 내역을 차트로 올려주세요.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셀루메드 여기서 1차 수익 내고 요걸 약간 홀딩해서, 네, 여기 지금 여기서 수익 내고 요거를 buy 해가지고 홀딩한 거죠. 홀딩했는데 오늘 약익절로 네, 매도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네, 그 다음 또 볼까요? 다음 매매하신 거. 요것도 보시면 요거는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 네, 장 초반에 매수해서 매도한 거예요. 보이시죠? 화면상으로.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여기 요런 데 보면 요런 거래량들을 충분히 본인이 활용해서 매수를 하는 거죠. 요 부분, 요런 부분, 요. 네, 이 부분은 뭐 아주 이분은 아주 잘하시는 분이라, 네, 뭐 저도 아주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일동제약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 방에서는 그 주 매매 거래 대역 그 대상 중에 하나 일동제약이었어요. 왜냐면 일동제약이 그런 패턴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동제약을 매매하자라고 일동제약을 확정짓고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관심 종목을 선정하고 나서 그 관심 종목들 중에 3분봉 매매 패턴에 준하는 어떤 가격의 감소와 거래량의 증가, 이런 패턴이 보이기 때문에 주로 그 종목을 매매하게 되는 거죠. 일동제약을 매매하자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네. 선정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매매 패턴을 알고 공부하고 있으면 당연히 일동제약이 그 매매 종목으로 선정될 수 있는 패턴을 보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분은 우리바이오도 우리 오늘 그 방안에서 관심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네, 이분도 우리 그 신성 주린이 <laughs> 열심히 하시는, 네, 수익 잘 내시는, 네, 오늘 이분에게 제가 단톡방에 톡으로 남겨드렸는데 수익은 언제나 옳다. 네, 수익은 언제나 옳습니다. 네, 이분 한번 볼까요? 이분의 그 매매 내역 보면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시죠? 본인의 시장 매일매일 이 중요한 것은 예를 들면 이 시장 분석 일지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본인의 매매 일지뿐만 아니라 장 끝나고 그날의 시장을 분석해서 이 부분을 기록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면 단순히 오늘 매매를 종결짓고 매매 끝이 아니라 오늘의 시장을 분석하고 차트를 보는 그 눈, 안목을 키우는 거죠. 매일매일 봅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네, 고수가 되어갑니다. 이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한두 시간씩 공부하는 주린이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주린이하고 한 달 후 또는 6개월 후에는 그 갭은 엄청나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뭐 당연히 그렇겠죠. 네, 그 부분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분은 오늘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우리바이오에서 2.1%의 수익을 내고 종결 지었습니다. 네, 오늘은 매매가 한 번 있었기 때문에 좀 지루하고 힘들었다라고 아까 말씀을 하시던데, 지루하고 힘든 거를 견뎌내면 수익은 언제나 옳다라는 말씀을 네, 제가 드립니다. 네. 우리 방 안에 계신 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구독자분들에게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분봉 매매 패턴은 단타 매매에 있어서는 거의 뭐 이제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검증이 된 패턴이고요. 그 3분봉 매매 패턴이 특정 종목을 지정해서 패턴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관심 종목 중에서 3분봉 매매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매매하는 겁니다. 사실 오늘 그 선정된 관심 종목들이 뭐 제주은행부터 해서 여기 보이신 요 종목들 보이시죠? 제주은행, 박셀바이오, 일동제약, 우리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잉글우드랩, 로보티즈, K옥션, 비덴트. 어느 종목 하나가 거래량으로 봤을 때 나쁜 종목이 없었어요. 하지만 당일의 기준으로 3분봉 매매 패턴의 기준으로 봤을 때 패턴에 맞는 모양새를 갖추었느냐에 따라서 매매가 되고 매매가 되지 않고지, 뭐 이 종목 자체가 뭐 좋다 나쁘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건 아마 그건 제가 굳이 뭐 첨언을 하지 않아도 네, 그 부분은 알고 계시리라 네, 생각을 합니다. 네, 추가로 지수 한번 보고 갈까요? 네, 지수 보시면 제가 이거 저 코스닥 종합 차트 지수인데요. 일봉 차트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이 앞에 이렇게 일목균형표 구름대 하단에 있을 때 일목균형표 구름대에 일단 접근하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 네, 지금 접근하고 있죠. 이 접근하는 모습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리고 여기를 뛰어넘는 모습이 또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런 부분 지금 그런 부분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일봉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려면 60분봉 차트를 봐라. 제가 말씀을 드렸고, 60분봉 차트에서 제가 말씀드릴 때, 네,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에서 이제 우리 코스닥 그 지수가 이 60분 봉상 일봉 균형표 구름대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식으로 뭐 패턴이 생기든 이렇게 해서 구름대의 지지를 받으면 네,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네, 현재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구름대 위에서 구름대에 살짝 발을 담궜지만, 네, 당연히 뭐 그 다행히 우리 그 나스닥 지수 상승과 함께 다시 구름대 위로. 네, 상승 중에서도 상승과 하락은 반복이 됩니다. 당연히 반복이 되죠. 그러면서 추세적으로 우상향으로 이어가는 모양새고요. 오늘 현재 시간이 11시 11분, 지금 나스닥 지수가 1.48% 정도 상승하고 있고, 네, 지금 모양새는 흐름은 좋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수가 이제 우상향으로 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불쑥불쑥거리는, 네, 이런 그 단타 종목들이 충분히 많이 출현할 가능성이 많은 이제 그런 기회의 장이 왔습니다. 네, 앞으로 조금 더 우리 회원분들과 함께 이 영상을 구독하시는 우리 그 구독자분들께서도 단타매매 3분봉 패턴을 이용한 정말 그동안 꾸준히 올려드렸던 영상일지 그 매매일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보자도 조금만 더 공부하고 익히면 쉽게 실전 단타로 네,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매매 기술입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그 양매매 윤이었습니다. 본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